토트넘 대 맨유의 경기! 안녕하세요, 방충입니다. 2월 17일 월요일 1시 30분 프리미어리그 25라운드 토트넘 대 맨유! 현재 순위 토트넘 14위, 맨유 13위. 경기는 토트넘 홈에서 합니다. 현재 승점 토트넘 27점, 맨유 29점, 단 2점 차이에요. 이 경기의 결과에 따라 두 팀의 순위가 바뀔 수도 있어요. 드디어 드디어 비카리오가 돌아올 수도 있다고 해요. 부상으로 무려 21경기나 못 나왔어요. 메디슨, 우도기, 존슨, 베르너 모두 훈련에 참여 중이고 잘하면 경기에도 뛸 수도 있대요. 로메로, 판더벡, 드라구신, 솔랑키, 히샬리송 여전히 부상 중이에요. 지난 12일엔 찰스 3세 영국 국왕을 만났어요. 한국 국적의 축구 선수가 한 팀의 주장으로 영국 국왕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너무 멋지고 뿌듯해요. 참, QPR에 임대 중인 양민혁 선수는 세 경기에 교체 출전하고 드디어 선발로 나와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어요! 힘든 시기에 주장인 손흥민 선수 어깨가 엄청 무거울 것 같아요. 우리의 보물 손흥민 선수 다치지 마세요. 언제나 항상 응원해요. 토트넘 화이팅!